지금 근데 댓글에서 계속 깻잎 논쟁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.
깻잎. 깻잎 논쟁?
지범군 어떻게 해요? 깻잎 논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깻잎이 뭐예요? 깻잎 논쟁, 깻잎 먹는 거예요?
깻잎 논쟁, 아, 깻잎 먹는
쌈 싸 먹을 때 깻잎을 싸 먹냐?
와, 진짜 많아 여기.
당연히 싸 먹어야지.
지범군은 싸드세요? 안 싸드세요?
저는 깻잎만 싸 먹습니다.
아, 지난번에 지범형이랑 고깃집 한번 갔는데 삼겹살은 1인분 먹는데 깻잎은 4인분 먹더라고요.
아, 스티커.
아, 제가 그 채소를 좀 좋아해가지고.
아, 초식 동물이시구나.
<laughs> 삼겹살은 1인분만 주문하고 깻잎은 4인분 먹더라고요.
오, 브라키오사우루스시구나.
이게 브라키오거든요.
조상님이 브라키오사우루스.
아, 이게.
조상까지 그렇게.
깻잎 논쟁이 그렇게 그 깻잎 논쟁이 아니라
네. 저는 안 떼주죠. 이거 저는 깻잎 꽂혀있으면 저는 그거 먹습니다.
아, 그냥 그렇게 그냥 두 개 다 먹으면 안 돼?
저는 세 개도 먹어요, 저는.
그렇죠.
<laughs> 오.
오.
그만큼의 안에 그 축적되어 있는 그 양념이 있거든요.
어쩐지.
정말 맛있어요.
아, 그냥 <laughs> 맛있대요.
아,
여러분, 지범군의 의견은 많으면 쌓이면 쌓일수록 맛있기 때문에.
네, 저는 그 꼬리 있잖아요. 그 깻잎 꼬리. 그 세 개 있으면 세 개 그냥 통째로 또 입에 다 넣어요. 너무 맛있어가지고. 정말 좋아합니다.
아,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네요.
예, 그런 거 막 논쟁하지 말고 그냥 드세요.
그래요.
네.
뭐 밥 먹는데 굳이 논쟁까지 필요가 있습니까?
맞아요.
드시면 되지.
그러니까.
그러면은 지범군, 니스들이 타 그룹,
네. 네.
나쁘지 않아요.
다른 타 그룹 아이돌 가수분들의 깻잎을 떼줘도 되나요? 그건 참나요, 못 참나요?
<laughs> 떼죠. 그냥 두 개 다 먹으라고 하니까요.
그냥 무조건 다 드시라.
네.
네.
그거 왜 떼고 있냐. 아, 저 말고 깻잎 어떻게 할 거냐.
이거를 떼주냐 마냐.
아, 뭐 안 떼주지 않아?
안 떼주지.
뭐.
안 떼주지 않나? 그거 왜 떼주지?
안 떼준다. 그쵸. 근데 이게 좀 갈리더라고요. 이게 뭐 그냥 정말
근데 어쩌다가 그렇게 셋이서 같이 밥을 먹게 된 걸까요?
글쎄요.
그럼 여자친구분의 친구분이신 건가?
그쵸, 그쵸.
그러겠죠?
네, 네, 연말 분위기 맞춰서.
연말 분위기에 맞춰서 그 여자친구분의 친구분을 소개시켜주는 자리인 건가?
그쵸, 그쵸, 그쵸.
세상에 살다 보면 이상한 경우의 수가 있으니까.
뭘 드셨을까요? 한식집을 가셨겠네. 근데 그 정도로 젓가락질 못 하시면 그냥 포크로 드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?
그렇잖아요.
그러니까요.
네.
전 잘 떼는데 진짜.
그럼 저희 골든차일드의 총 통합 의견은 애인의 친구분이 이제 깻잎이 2장, 3장 이렇게 달려있다. 저희 골든차일드의 총 의견은 지범군을 불러라로. 네, 통합이 났습니다.
<laughs> 네, 맞습니다, 맞습니다.
지범군이 가서 다 뺏어 드실 거죠?
네.
<laughs> 그렇죠. 드시고 싶으면 다 먹어야지.
네. 맞아요.
하나씩 드시면 안 돼요, 그거.